우리 가족 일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어머님 봐주세요. 어머님 너무 이쁘죠? 네. 한 분 대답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런 분들 굉장히 칭찬합니다. 우리 어머님 이쁘죠? 네. 헤어 메이크업 한복까지 살짝 본인 생일인 것처럼 조금 준비를 하셨습니다. 그래도 너무나 이쁘지 않습니까? 우리 주원이 어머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에 오셨습니다. 인터뷰 잠깐만 할게요. 형님. 아니, 제가 뭐 춤을 시키지 않습니다. 인터뷰만 할게요. 자, 춤 나왔습니다. 우리 가족이랑은 어떤 관계로 오셨습니까?
주원이 아빠 친구.
아버님 지인분. 평소에 우리 아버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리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행운의 번호 7번 어디 계십니까? 7번. 7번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쪽팔림은 순간이지만 선물은 영원합니다. 7번 3일 앞쪽으로 나와주세요. 아, 우리 형님, 혼자서 오늘 또 이렇게. 아, 좋아. 네. 자, 다음 상은 조금 재밌는 상이에요. 솔로 상입니다. 여기 솔로가 몇 분 계시니까 어머니께서 또 준비를 하셨겠죠. 나는 솔로다 하시는 분 조심스레 손을 한번 들어주세요. 나는 솔로다. 나는 솔로다. 조심스레 손을 한번 들어주세요. 네, 뒤에. 좋습니다. 자, 한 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박수! 함성 발사! 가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주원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hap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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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형님! 우리 형님! 죄송합니다.